예쁜말 글짓기. 예쁘게 예쁘게 우리말 글짓기를 해보는 시간입니다. 재밌는 글, 웃긴 글, 감동적인 글, 의미심장한 글, 어떤 글도 좋습니다. 제가 불러드리는 단어로 직접 글짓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 지금부터 두 개의 단어를 불러드릴 거예요. 그러면 두 단어를 모두 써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단어는 이렇게 두 개입니다. 하중. 이거는 우리가 무게 얘기하면서 하중을 견디지 못한다라고 할 때 쓰는 말이죠. 하중, 그리고 이파리, 나무 이파리가 파릇파릇할 때 그 이파리, 이파리와 하중 두 개의 단어를 가지고 글짓기 해주세요. 한 문장에 써주시면 되고요. 여러분들의 기발한 아이디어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하중과 이파리 두 개의 단어입니다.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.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00원에 유료 문자 샵 9070번이고요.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, 경인방송 정말뉴스 카톡 친구 맺으시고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하중 그리고 이파리 두 개의 단어입니다. 예쁜말 글짓기, 오늘은 하중과 이파리를 이용해서 글짓기를 해봤는데요. 오늘의 단어 하중. 하중은 어떤 물체 따위의 무게 혹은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가리킵니다. 한자어인 이 말은 동시에 일본어투의 말이래요. 하중을 가리키는 우리말 순화어가 있는데요. 무게 혹은 짐 무게라는 말로 순화가 됐습니다. 하중 대신에 무게 혹은 짐 무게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파리는 나무나 풀의 난잎을 가리키는데요. 비슷한 말로 잎사귀가 있죠. 여기에서 이파리의 그 맞춤법이 헷갈리기 쉽습니다. 이에다가 피읖 받침을 써서 이파리 이렇게 쓰는 건 틀린 표현입니다. 그냥 받침 없이 발음 나는 대로 이파리, 이파리로 쓰는 게 맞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. 자, 여러분들의 글짓기, 재미난 글짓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8830님, 이 파리가 싹싹 빌 때 때려잡아야 됩니다. 뭐 빼먹을까 궁리 중이라. 그나저나 오늘 하늘이 높긴 한가요? 상중하? 아니 상하중으로 대답해 주세요. 오늘도 억진가? 거기서 보이겠죠? 요렇게 비슷하게 7836님이 문자를 주셨어요. 중요한 순간에 하중, 중요한 순간에 이 파리가 날아와서 고백을 망쳐버렸다. 이런 여기 이 의식의 흐름이 두 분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친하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. 김석철님, 이 겨울이 가기 전에 너 한 이파리 버티는 힘 지켜내서 그녀에게 삶의 희망을 주려무나. 하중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.
박세영님, 학다리로 누가 누가 오래 버티나. 그럼 한쪽 다리의 하중이 어마무시한데 이 파리 한 마리가 콧등에서 장난을 치다니 안 돼! 아, 이파리가 여러분들 대부분이 이파리로 안 쓰시고 이파리 이렇게 띄어쓰기 하셔가지고 파리로 많이 <laughs> 쓰셨네요. 2740님, 이슬의 하중을 버텨낸 이파리들은 진정한 승리자련가. 아, 식구같이 이렇게 써주셨고, 소금숙님, 사과 예뻐지라고 이파리는 따줬지만 사과 무게와 지반이 약해져서 하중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졌어요. 비가 너무 내린 탓이죠. 이제 곧 수확할 거거든요. 아유, 어떡해요. 수확을 앞두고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. 1859님, 10cm 아메리카노 신청합니다 해주셨고, 1216님, 여신답지 않게 분당 여신이 화가 난다고 돌멩이 하나를 발로 찼는데 그 밑에 깔리게 된 불쌍한 이파리, 돌멩이의 무게를 견디고 화석이라도 될까요? 아, 하중을 무게로 바꿔 쓰신 것 같아요. 2259님, 밤사이 내린 빗방울의 무게를 더 이상 버티지 못한 은행나무 이파리들은 길 위에 초록빛을 칠하고 말았다. 오늘도 배우고 갑니다 하셨고요. 4492님, 다이어트에 실패한 팅커벨 이파리 위에 살포시 앉으려다가 땅바닥으로 추락하자 비웃는 피터팬, 네 하중을 견디기엔 이 통나무가 딱이라규. 너무 너무 마음 아프겠네요. 그쵸? 5842님, 우리 집 감나무에 벌레들이 이파리를 다 먹어요. 벌레가 안 먹어도 하중은 괜찮은데. 이파리와 하중을 적절하게 넣어서 이렇게 또 글짓기를 해주셨고요. 행복분자님, 회사 앞마당에 모과나무가 하중을 견디지 못한 채 잎사귀가 무성한 가지가 꺾였네요. 이파리 때문에 오늘도 땡 하게 됐네요. 넬레미님, 하중과 이파리로 글짓기군요. 무게를 견디기 힘겨워하는 해바라기인가? 고개 숙이고 있는 게 안 돼 보여서 이파리를 뜯어주었는데도 여전히 고개를 들지 못하네. 이런. 김선아님, 하중과 이파리로 글짓기를 요리조리 생각해봐도 잘 되지 않아서 조바심만 납니다. 이 자체가 또 글짓기가 되었네요. 강형님, 이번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나무의 이파리가 하중에 못 이겨 많이 떨어져서 거리 청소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겠다. 8830님, 다들 이파리로 했구나. 크크크. 이라고 하셨고, 7025님, 과실나무들이 이파리 떨어지고 과일만 앙상하게 매달고 하중을 못 이겨서 떨어졌네요. 무게로 바꿔 쓰는 거, 그리고 이파리는 받침이 붙지 않는다는 거. 크로바님, 장맛비에 하중을 못 이긴 미추홀구의 가로수 플라타너스 나무의 커다란 이파리가 지나가는 아가씨 얼굴을 감싸는 걸 보았어요. 이 나무는 청소 아저씨들이 제일 싫어하는 나무일 겁니다. 달려도 예쁘고 떨어져도 그 자리에 있는 예쁜 은행나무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 하시면서 글짓기도 써서 보내주셨어요.
오늘 하중과 이파리로 글짓기들 재미나게 많이 해서 보내주셨는데요. 오늘의 당첨자 장원은 바로바로 이분입니다. 4492님. 다이어트에 실패한 팅커벨 이파리 위에 살포시 앉으려다가 땅바닥으로 추락하자 비웃는 피터팬, 네 하중을 견디기엔 통나무가 딱이라규! 라고 하셨는데 뭔가 맘상하지만 그래도 우린 팅커벨이 아니니까 이파리에 앉지 않는 걸로 생각하면서 우리 4492님 장원으로 당첨되셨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많은 분들 참여 감사합니다.